자, 그래서 오랜만에 가지고 온 레스타 소식인데요. 이거는 진짜 내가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어서 들고 와봤습니다. 되게 재밌는 함선이 많더라고요. 일단 얘네들은 흘수선 영상에서 공개했듯이 그 프랑스 잠수함 개통도가 게임에 추가됩니다. 육 티어, 팔 티어, 십 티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스루크프랑 이전에 그 사피르 걔랑 좀 비슷한 어뢰를 가지고 있는데, 자, 잠수함이, 잠수함 어뢰가 얘는 특별한 기믹이 들어가요. 잘 보시면 여기까지 똑같죠? 자, 불이 납니다. 화재가 나는 어뢰를 들고 왔더라고요, 얘네가. 자, 뭐라 설명해놨는지 봅시다. 어, 일단 음, Thermal Torpedo. 잉? 이 신규 어뢰는 음, 화재를 일으킬 수 있고 침수랑 모듈 파괴까지 가능하고요. 대신에 피해량이 극단적으로 낮다고 합니다. 사거리랑 속력도 괜찮다고 하네, 어뢰는. 아, 대형함을 상대로 효과적이라고 해요. 근데 이 어뢰는 잠항 상태에선 발사를 못한다고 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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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프렌치 우먼, 이건, 이건 또 뭔 번역인지 감도 안 잡힌다. 자, 자세한 사항은 나중에 알려준다는데 대체 뭐길래 이 기믹은 안 알려주는 거지? 그리고 주함포도 가지고 있는데 이 주함포는 스루코프처럼 점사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반철갑탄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장전 부스터도 들고 있다고 합니다. 음... 아, 근데 이백삼 밀리미터가 아니라고 하네. 프랑스의 육 티어 잠수함. 음, 뭐라 읽는겨? 다이엔? 이거, 이거 다이엔은 여, 영어, 영어로 읽는 거 아닌가? 얘네가 또 신규 함선 이거 영상도 바뀌었더라고. 이런 식으로. 음, 얘는 그리스 신화에서 일단 이름을 따왔고요. 음, 그리고 뭐 격침된 전과 이런 게 없나? 아, 프랑스 항복 이후 비시 정권의 잠수함이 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항복 이후에 그 메르셀 케비르에서 영국 함선과 교전도 했고, 어, 천구백사십일 년 시월부터 천구백사십이 년 십일월까지 비전투 상황, 아, 비전투 상태에 놓쳤, 놓였고, 천구백사십이 년에 연합국에 노획돼서, 어, 두동강 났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팔 티어 라, 아, 모르겠다. 아프리카라고 하는 친구고요. 어, 천구백삼십 년대 초반 설계안이고요. 음, 음, 무장이 강화됐고 항해성도 강화됐고, 음, 프랑스 항복 이후에 일본함만 음, 취역을 했다고 하네요. 음, 천구백삼십팔 년에 진수된 이 친구는 독일에 의해 납포되어서 유에프 원이라는 이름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건조는 천천히 계속되었고, 노르망디에서 항복한 뒤에는 독일이 항복하면, 아, 그 노르망디에서 이제 탈출하면서 이 완성 안 된 잠수함을 터트리려고 시도를 했다고 합니다. 전쟁이 끝난 뒤에는 음, 이제 수정된 설계안에 따라 건조가 완료가 되어서 제일 잠수함 전대에 배속됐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십 티어 카사비앙카, 카사비앙카. 아씨, 한급 이름 읽기도 어렵다. 어. 음, 아, 아, 아. 이 차 세계대전 발발 이후 카사비앙카는 노르웨이 해안에 이제 정찰이랑 호송대 호위 작전에 참가했고, 천구백사십이 년 십이월 십, 이십칠일에 음, 프랑스가 이제 자살쇼를 할 때 얘도 탈출을 해서 알제리로 갔다고 합니다. 음, 이후에 이제 연합국 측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다가 아, 음, 격침되진 않았네. 카사비앙카 스펙만 알려주자면요. 최대 체력 만 팔천구백에 잠수력 이백이십, 회복 일, 그리고 사용은 초당 일. 주함포는 백 밀리미터, 단장포 하나, 최대 사거리 십사 킬로미터, 맥댐 이천이백에 관, 반철갑탄 관통량 이십구 밀리미터, 재장전 시간은 음, 점사를 열 번 한 번에 쏠 수 있네요. 그 저번에 제가 그 잠수함 테스트할 때 소련 잠수함 보여드렸던 거 있죠. 그거인가 봅니다. 최대 열 번의 그 저-, 점사를 쏠 수 있고, 점사당 탄간 일 초, 그리고 점사 첫 번째 장전 시간은 십이 초, 그리고 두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는 십칠 초라고 하네요.
음, 어뢰 발사관은 전방에 오백오십 밀리미터 단장 발사관이 네 개 있고 후방에, 어, 후방 어뢰 발사관이 특이하네. 오백오십 밀리미터 삼연장 발사관 하나, 연장 발사관 하나, 사백 밀리미터 연장 발사관 하나. 후방에 그러면 일곱 발 있네요. 그리고 얘는 선회 가능한 포탑이니 그 어뢰 발사관이니까 전방으로도 발사가 가능하고요. 근데 오백오십 밀리미터랑 사백 밀리미터는 구경 차이만 있, 있지 게임 안에서는 성능이 똑같다고 합니다. 최대 피해량 육천구백사십육, 속력 구십오 노트, 사거리 십오 킬로미터, 재장전 시간 육십육 초. 음... 전방 발사관에는 장전수가 두 명, 그리고 후방 발사관에는 모두 한 번의 장전. 그리고 화, 어뢰 화재 확률 오십오 퍼센트. 어뢰 화재 확률이라니까 되게 어감이 이상하다. 최대 속력 삼십삼 노트, 그리고 자망 최대 속력 삼십삼 노트, 선회 반경 육백오십 미터, 조타 육 점 팔 초, 비탐지 오 점 이 킬로미터. 소모품은 피해 복구반, 음파탐지, 재장전, 어, 장부가 칠십오 퍼센트 장부네요. 장부. 그리고 마지막에 이십 퍼센트 엔부까지. 진짜 이상한 친구네. 독특한 잠수함들입니다. 자, 그 다음이 이제 좀 특이한데요. <clears throat> 자, 크라스노의 지나마, 지나미야? 지나미야? 그러니까 붉은 깃발이라고 읽는 친구 같은데요. 아, 크렘린의 복부 탐선입니다. 정확히는 복부치 아니고 크렘린에서 이제 측면에 백삼십 밀리미터 부함포를 떼고 백오십이 밀리미터 육 인치 부포를 장착한 다음에 갑판이 오십 밀리미터로 바뀌고 여기에다가 부함포 메인이 됐습니다. 바게트 마냥, 음, 바게트 국가니까. 보자, 이 친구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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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렘린과 동일한 포격 성능을 가지고 있고 동시에 매우 강력한 부함포 무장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사거리도 길고 명중률도 좋다고 해요. 때문에 부-, 그 게임 플레이는 부함포 위주로 돌아갈 거라고 합니다. 레드 배너라고 하는 것 같고, 이 친구도 그 F키가 있어요. F키. 그 야, 범아시아 야마토랑 비슷하지만 이 친구는 음, 보자. Took fire on yourself가 뭐지? 내 함선에 피해를 입으면인가? 아니면 내 함선에 불이 붙으면인가? 아마 피해를 입을 경우 이제 차는 것 같아요. 피해를 입을 경우에, 어, 진행도가 백 퍼센트로 차고 자동으로 발동된다. 음, 이 F키가 발동이 되면은, 음, 부함포 재장전이랑 명중률이 삼십 퍼센트 버프가 되고요.
그리고 초당 체력이 이백오십 회복한다고 합니다. 지속시간은 팔 초 동안 지속되고요. 어, 괜찮아 보이는데? 재밌어 보이는데? 음... 아, 수리반도 따로 가지고 있네요. 띠용. 단점이라고 한다면 음, 주함포가 장거리에서 명중률이 구리고 최대 사거리도 짧고 그리고 재장전 시간도 느리다고 합니다. 기동성도 구리고. 음... 보자. 체력은 십만 팔천육백, 방뢰 사십육 퍼센트. 주함포 사거리 굉장히 짧죠. 십구 점 칠 킬로미터. 그리고 재장전 시간 삼십삼 초. 느리긴 한데 그렇게 썩 느리지도 않은데 크렘린이랑 똑같잖아. 네, 보세요 여기. 어, took fire on yourself. 이게, 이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파이어가 진짜 화재인지 아니면 저게 화력을 얻어맞는지 그 둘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이러면 백 퍼센트로 바로 차고 활동하면은 아까 말했듯이 부함포 재장전 시간이랑 명중률 이 삼십 퍼센트 버프가 들어가고요. 초당 이백오십 체력 회복합니다. 팔 초 동안 지속되고, 부함포는 백오십이 밀리미터 육 인치 삼연장포 여섯 개, 사거리 팔 점 삼 킬로미터, 이러면 십이 점 오 킬로미터까지 올라가겠죠. 재장전 시간 사 초. 오, 되게 짧다. 사 초면 웬만한 다른 애들 오 인치, 사 인치급 장전인데. 대신 음, 장거리가 살짝 구려졌네요. 최대 속력 이십구 점 오 노트, 선회 반경 천구십 미터, 조타 십구 점 육 초, 피탐지 십육 점 일 킬로미터. 소모품은 어, 소련 피해복구반. 그리고 어, 수리반이 두 개밖에 없네. 세 개도 아니고. 아마 이거 지어줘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세, 세 번째, 아니 두 번째 프리미엄 함선 폴켄하임, 폴켄하임입니다. 이 친구는 피에몬테랑 클라우제비츠가 결혼을 하면 이런 순양함을 낳겠다라는 느낌이 드는 함선입니다. <clears throat> 보자. 이 독일의 신규 순양함은 이백십 밀리미터 삼연장 포탑을 세 개 장착을 했고요. 포탑 전체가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고, 그리고 다른 독일 함선처럼 철갑탄 피해량이 높습니다. 대신 고폭탄 피해량이 낮고요. 그리고 어, 부함포가 사거리가 길고 명중률이 좋다고 해요. 어뢰발사관은 사연장 어뢰발사관 두 개가 현측에 있고 재장전 시간도 훌륭한 편이라고 하고, 어뢰는 그 독일 경순양함 어뢰랑 동일한 걸 쓴다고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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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고폭탄 저항성이 괜찮고, 음, 반대로 철갑탄은 주장갑대가 이제 좋지 않아서 시타델이 취약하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장갑 살펴봤는데 갑판이랑 측면은 사십 밀리미터에 그 시타델은 아마 상부가 얇았나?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소모품, 피해 복구반, 군함 수리반, 그리고 소나랑 대공방어 선택, 마지막으로 전투기랑 정찰기 선택. 소모품은 그냥 힌덴부르크 소모품 그대로 쓰는 것 같고요. 으, 보자. 이 친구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주함포를 활용해 장거리에서 교전하는 친구라고 하고, 음, 두 번째 플레이 방식으로는 부함포에 강화를 해서 교전을 하는 방식도 있다고 하고, 마지막으로 이 부함포를 통해서 이제 좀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는 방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코라블리가 부함포를 더 강화시킬 수 있거든요. 맥댐 돌릴 수 있고 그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폴켄하임, 위장이 굉장히 특별한 친구. 그 다음에 범아메리카의 구티어 순양함 프란체스코 미란다입니다. 실제 있던 설계한 기반으로 얘네가 좀 수정을 한 버전입니다. 베네수엘라 함선이고요. 주함포로는 영국의 그 육 인치 미노 포탑을 사용하는데 또 사용하는 포탄은 그 산마르틴 포탄을 사용하더라고요. 자, 이 친구는 백오십이 밀리미터 연장포, 매우 장전이 빠른 속사포를 여섯 개 육문 장착했고, 어, 아, 아, 철갑탄만 사용합니다. 포탄 스펙 자체는 산마르틴이랑 동일하고요. 디피엠은 높긴 하지만, 어, 포문수가 적어서 일제사 효율은 굉장히 구리다고 하네요. 명중률이 좋다고 하는 거 보니까 구축함 분산을 가지고 있을 것 같고, 어뢰발사관은 사연장 어뢰발사관이 현측에 두 개씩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음, 피해량이 높지만 사거리랑 속력이 조금 구리다고 하네. 재장전도 느리다고 하고. 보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 시타델이 굉장히 구립니다. 그냥 거의 뭐 넵튠 시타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피탐지도 살짝 넓고, 음, 사용하는 소모품으로는요, 첫 번째 슬롯에 피해 복구반, 두 번째 슬롯에 군함 수리반, 초당 칠백사십 회복하는 거 보니까 슈퍼 수리반인가? <clears throat> 그리고 세 번째 슬롯에 레이더랑 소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는 십 킬로미터 삼십오 초짜리 쏜 레이더고요. 소나는 오 킬로미터짜리. 그리고 사 슬롯에 대공방어 사격, 이렇게 총 네 개를 쓸 수 있습니다. 음...
대공포는 사 킬로미터에 삼백구십구, 육 점 구 킬로미터에 팔십사, 버블은 네 개, 최대 속력 삼십삼 노트, 선회 반경 칠백사십 미터, 조타 구 점 오 초, 피탐지 십이 점 칠 킬로미터 이런 친구고요. 그 다음에는 음, 프랑스의 구 티어 구축함 포르빈입니다. 그러니까 뒤페레라는 그 구축함이 다음 개인 선창으로 등장을 하는데, 이 친구는 그 친구의 자매함이지만 좀 어뢰 무장이 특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보면은 음, 보자. 음, 주함포는 백이십칠 밀리미터 육 문을 장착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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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뢰 발사관은 음, 어, 두 종류의 어뢰 발사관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잠수함, 야마기리, 달라르나 이 친구들만 사용할 수 있었던 기믹을 얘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 전투 중간에 어뢰 바꿀 수 있는 그거 있죠. 첫 번째 종류의 어뢰 발사관은 어뢰는 사거리가 괜찮고 피탐지가 좋지만 속도가 느리고 피해량이 낮다고 합니다. 두 번째 어뢰는 피-, 속도가 높고 피해량이 굉장히 낮, 높지만 사거리는 짧고 피탐지 범위는 넓다고 하네요. 어, 그리고 이 차발도 있다고 하네. 그리고 프랑스 특유의 그 구축함 체력 분산 그것도 가지고 있고, 기동성이랑 최대 속력 느리고 수리반 높고 대신에 연막 생성기가 있고 <clears throat> 피해 복구반, 연막 생성기, 그리고 십팔 퍼센트 엠부, 그리고 차발 오 초짜리 장전 차발이네요. 그리고 얘는 특이한 건 없는데 몰타입니다. 아, 뭐야, 테세우스입니다. 테세우스긴 한데 얘는 실제로 뭘 출시하려고 테스트하는 건 아니고 그 몰타 항공대에 넣, 넣은 다음에 뭐 자기들이 원하는 거 테스트한다고 넣은 거라고 해요. 자, 뭘 테스트하는지는 안 알려줬고요. 근데 뭐 이렇게 테스트한다는 거는, 어, 조만간 얘도 출시된다는 거겠죠. 조만간은 아니겠다. 언젠간 출시된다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어, 뭐 이것저것 뭐 우주인의 날 이런 거를 기념해서 이렇게 항구 추가됐고요. 영국의 팔 티어 전함 앤슨, 얘가 개장 후드죠. 개장 후드인데 아마 얘가 영경순 도탄각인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친구라서 꼭 갖고 싶고 어떻게 풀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산탄데르 영구위장이랑 뭐 함장, 개발자 함장, 그리고 소련 구축함 얼리 액세스 이렇게 위장이 생겼고요. 어, 뭐 이렇습니다. 오그네보이가 이제 프리미엄 함선이 됐고, 아 맞아, 그리고 여기 이거 보시면 이제 이 연기나 이런 효과도 이제 실제로 그림자가 생깁니다. 아마 본섭에는 이런 효과 없을 거예요. 여기도 volumetric 효과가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림자 생긴 거 보이죠?
아니 그리고 이런 그림자 개선은 우리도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음, volumetric 적용된 기-, 구름도 이제 더 추가했다고 하고요. 실시간으로 바뀐다고 하네. 음. 뭐 이 맵에 이제 날씨 효과랑 다른 시간대도 추가됐다고 하네요. 이거는 의미 없고, 이것도 의미 없고. 어? 함장 스킬 또 뭔가 바뀌었나 보다. 이게 뭔데? 아, 스킬이 그건가 보네. 그 mastery인가 보네. 함장 스킬이 아닌가? 아니고. 이 친구는 아, 그냥 위장이네. 뭐 이렇습니다. 여기까지가 레스타 개발자 소식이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아마 궁금하진 않겠지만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